걸렸어.
아!
진짜 아주, 아주 아작을 내주시, 새끼야.
어! 내 궁디 궁디 팡팡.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
장난치지 말아요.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시간 브링과 함께하는 모바일 게임 브바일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장난치지 말아요. 선생님 몰래 춤추기 게임. <laughs> 그래요. 수업 시간에 딴짓 많이 해보셨죠? 이번엔 과감하게 춤을 추는 겁니다. 여기 보이는 우리 담임 선생님의 눈을 피해서 아주 신나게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춤을 추면 되는 거예요. 저랑 함께 짜릿한 수업 시간으로 빠져들어가 볼까요? 자, 수업 시작! 뭐야? 구석시대 신석기 뭐 그럼 바로 하는 거야? 어, 뭐지? 어, 아, 아, 선생님? 뭐 동태도 있네?
나와. 걸렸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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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리둥절. 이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춤을 추나봐요. 아, 뭣도 모르고 처음에는 좀 제대로 못 췄네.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학창시절 겜브링의 모습이 어땠는지. 갑시다. 다시 도전. Hi. 하!
나와.
아, すみません.
걸렸어. 진짜 아주, 아주 아작을 내주시, 새끼야.
아, 하! 보자. 하! 아, 이거 의외로 좀 어려운데요? 그 절묘한 타이밍이 있어. 그 찰나에 하는 그 뭔가 오묘한 타이밍에 삭 춤을 멈춰야 됩니다. 아직은 익숙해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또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도전 집중하겠습니다. 오, 길다! 아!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아, 선생님! 아이!
아이, 진짜, 새끼야.
아! 어! 야! 야, 그래도 점수는 나름 신기록이야. 아, 제법 오래 버틴다고 버텼는데 이게 어렵네요, 생각보다 난이도가. 아, 이거 또 오기가 불타오르는구만. 수업 시간에 완춤을 추겠어. 완춤. 자, 갑시다. 다시 도전. 이런 씨.
나와, 진짜, 야, 야.
아, 이게 아닌데. 어? 어, 큰일 날 뻔. 페이크 썼어, 선생님. Fake? No, no.
Oh my god!
나와. 걸렸어. 진짜 아자, 아주 아작을 내주지, 새끼야.
아! 아! 오! <laughs> 아니 이거 깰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끝이 있는 겁니까? 이 게이지를 다 채우면 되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상당히 <laughs> 예민하신데요? 아, 이럴 수가. 그래도 지금 최고 기록이에요. 할 때마다 최고 기록을 깨주고 있습니다. 자, 덤벼라 선생님. 도저히 앉아서 할 수가 없다. 자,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Ready go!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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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하이 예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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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가자! Ready go!
뭐야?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아? 어, 선생님 페이크 장난 아니다. 아, 열심히 필기하고 있습니다 저. 호라홀! 먹고 놀자 먹고.
나와, 나와, 나와.
아하하하.
반카이 반.
정말 이렇게 눈치가 빠른 선생님은 안 계실 것 같아요. 굉장하십니다 내공이. 아, 춤을 출 수가 없는데. 자, 여러분, 제가 춤을 추면서 어, 이 게임을 하니까 자꾸 집중력이 흐트러져요. 이번엔 오롯이 게임에만 집중해서 이 버튼 손끝에만 집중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내 춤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선생님? 갑시다. 다시 도전. 갑시다. 집중. Let's go.
걸렸어. 진짜, 진짜, 새끼야.
집중. 어, 어, 숨, 어, 어, 저. Ready! Let's go party time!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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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어, 아, 숨 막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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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이게 게이지를 다 채우는 게 아니고 여러분, 시간을 오래 버티는 거군.
뭐야?
아, 아니에요. 시간을 오래 버티는 거예요. 게이지가 다 떨어지면 저 죽는 거. 한마디로 이 게임이 엔딩이 없는 게임이죠. 오래 버...
뭐야?
아니에요. 오래 버티면 버틸수록 아니에요.
뭐야?
빨리 기록을 세울수록 아주 아, 한마디로 엔딩이 없어. 계속 추는 거야. 추면 출수록 그냥 기록 높을수록 강자가 되는 거예요. 오래 출 거야. 오래 출 거야. 선생님 제발 저에게 자비를 주세요. 열심히 필기하겠습니다. 지금 필기하고 있습니다. 시험 잘 칠게요. 제발 열심히 실패. 수, 수업이나 알려주세요. 우리는 그냥 Oh my god.
나와. 걸렸어. 진짜 아자, 아주 아작을 내주지, 새끼야.
아작을 내준다고? 와우! 그래도 점수 팔백칠십육 점이 나왔어 지금.
스고이 데스네. 아, 그렇습니다. 이건 게이지를 만땅으로 채우는 게 아니고 어, 오래 버틸수록 점수가 높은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 게이지를 끝까지 채울 수도 있을까 싶어요. 지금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봤지만 게이지를 끝까지 채우는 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기가 더 생기는구만. 아, 완춤 추겠어, 완춤. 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 이제 패턴 파악했어. 끝났어. 자, 갑시다. 다시 도전! 갑시다.
나와, 나와, 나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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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부들부들. 어, 너무 많이 맞아서 엉덩이가 다 터져버렸어. 어, 살려주세요. 어, 계속 우리를 쳐다보는 거야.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저, 저, 저.
아, 아, 아파. 아, 아, 부들부들. 부들부들. <laughs> 와, 이렇게 되고 천점 넘어보자. 천점 갑시다. Ready go. That's party time. 선생님 그만 쳐다보세요. 저 모범생입니다. 저를 모르세요? 저 공, 공부 잘하잖아요. 필기도 열심히 하... 저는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어요. 국영수 사회 다. 전 사교육을 싫어합니다. 선생님. 전 수업에 충실할 뿐이에요. 교과서 위... 하, 하.
나와. 걸려서, 진짜 아자, 아주 아작을 내주시, 진짜.
하. 하. 우리 선생님 넘나 넘나 눈치 빠른 것. 진정한 춤꾼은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지. 비보잉이 뭔지 내가 제대로 보여주겠어. 갑시다. 아니, 머리가. 지금부터 제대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점 목표, 천점의 정수 바로 깨고 말겠어요. 가자! 선생님, 필기하세요. 오, 대단한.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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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에요. 잘못 보신 거예요. 착각입니다. 아, 아유, 아이고, 이 놓친네. 겁나 눈치 빨라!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할 뿐입니다. 저는 모범생이에요. 아, 이게 게이지 만땅이구나, 노란색. 버티기만 하면 돼. 어서.
떠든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전 떠들지 않았어요. 필기해주세요. 아유, 큰일 날 뻔했다. 아이고, 선생님. 아유. 어, 아유, 나 살려. 어. 필기해주세요, 선생님, 제발. 그만 노려보세요, 선생님. 제발, 잘못 없습니다. 저 잘못 없... 어, 제발. 어. 방금 뭐야. 어, 노래가 엄청나게 진행 많이 됐어요. 저 점수 육백 대. 조금만 더 버텨. 천점을 위하여. 우후!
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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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점이 눈앞이다. 천점 향하여 가! Let's go! 쩌쩌쩌쩌쩌쩌 쩌쩌. Oh my god!
나와. 걸려서 진짜 아자, 아주 아작을 내주지, 진짜.
아! 어! 내 궁디 궁디 팡팡. 아, 이거 천점 안 되네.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도 팔백오십구 점까지는 맞는데, 와, 난이도가 조금 진행될수록 좀 더 빡셔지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시간에 열심히 춤추기 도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천점에 도전해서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지금 가서 다운로드 하시고 즐겨보시면 됩니다. 자, 수업시간에 몰래 춤추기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모바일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